에휴, 진짜 어디서 배워 뭐 처먹은 마귀 들린 어 세상 개 같은 헛소리인지 모르겠는데, 근데 제일 중요한 건 천막을 만들어도 천막을 그딴 헛소리 하기 전에 어 집에 미쳐가지고 집사 집사 어 그 그 집사 그 장로 집사 그 말고 집사해야 돼 집사해야 돼 이런 어 마귀 들린 그 마귀의 가르침이 마귀의 가르침 그딴 거 어 마귀의 가르침이라고. 어? 마귀의 미혹이라고. 집에 미쳐서 그냥 어? 이 나라가, 이 나라 망하는 첫 번째로 뭐야? 부동산 때문에 망하는 거야. 왜 부동산에 망했어요? 부동산 귀신이 들려서 그래. 애들이 다 부동산 마귀가 들어오는 거야. 집에 미친 부동산 마귀가 들린 거야. 도대체, 어? 예수님 오실 날이 얼마나 남았다고? 그거 지면은 천년 삽니까? 만년 삽니까? 어? 백 년도, 누구 말 때는 세상에서 말이야. 백 년도 못 살면서, 어? 어? 이제 예수님 곧 오시니까 십 년도 못 살아요. 어? 몇 년이나 살 것 같아? 근데 집에 미쳐가지고, 어? 어, 집값 오르게 해주세요. 뭐 이렇게. 예? 순복음교회가 왜 그렇게 잘 나가겠어요? 왜 이단, 어? 은사주의 새끼들이 왜 이렇게 잘 나가겠어? 얼마나 그래 집값 올리고 기도 미친 피트, 피를 틈에 집값 올려달라고 난리치는 사람들이 집 사게 해달라고 난리치는 사람이 얼마나 많으면 저렇게 교회가 미어터지냐. 다 세상적인 거예요. 세상 마귀의 그 손아귀에 들어간 거고 마귀한테 굴종하는 거예요. 다. 집에 미치면 안 돼요. 집에 미치면. 그건 그리스도의 기본이 안 돼 있는 거예요. 어? 집에 미치면 답이 없는 거예요. 왜? 순례자인데 집을 저와 순례를 어떻게 해? 아까워서. 우리의 기본은 천막 생활이에요. 때때로 때 그때 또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대로 여기 갔다 저기 갔다. 어? 여러분 왜 개신교 이 개신교 쓰레기들이 이렇게 집에 미쳐가지고 어? 성전 구축한다고 난리치는 줄 아십니까? 세상 사람들이 그거 보고 오라고. 어, 어 뭔가 삐까번쩍 가서 뭐 있나 보다 해서 올까 그거 노리고 불나방 같은 그런 <laughs> 좀 어리석은 사람들 꼬시려고. 아 그런 위선과 가증스러운 그거에 우리가 같이 현혹되어 나가야 되냐 이겁니다. 어? 집 큰 거, 집 큰 거, 집 좋은 거 있으면 좋지 않습니까? 좋은 거 있지. 내가 그걸 모르겠어. 나도 나도 집 좋은 거 좋아해. 나 그것만 좋아하는 줄 알아? 금도 좋아해. 심지어 난 총도 좋아해. 무기도 돼. 칼, 어? 그런 것도 좋아해. 어? 법이 금지해가지고, 어? 그렇지. 안 그랬으면은, 어? 에이케이 사십칠 한 열 자루 사다 놨을 거야. 왜? 어? 나한테 개기놈 있으면 머리 갈겨버려야 될 거 아니야. 어? 안 그러면 어떻게, 어떻게 이 험한 세상을 내가 지켜? 어? 딴 사람들 다 칼 들고 다니는데. 근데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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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하나님께서 법으로 금지했겠냐, 이거. 왜 내가 그런 무기, 뭐, 진짜 실탄 나가는 총을 왜 필요 없냐, 이거지. 하나님께서 시키신 걸 믿기 때문에 아닙니까?
왜 집을 사야 되냐? 뭐, 집 없어요. 말도 못해, 그냥. 말도 못하게 변명이 한 수, 열두 시간씩 나올 것 같아. 성경에서 아니라고 됐으면 아닌 거지. 뭐 이렇게 변명, 그게 세상적인 거야. 그 마귀적인 거야, 그게. 응? 사탄의 하는 짓이 그, 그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뭐 사람 일을 생각하지. 세상에 이러면 세상에, 아, 주님을 올바로 기다리는 건, 그, 뭐니까 내 마음이 하늘에 있는 걸 말이에요. 이 세상에 있는 게 아니라, 어, 어떤 집을 원하냐? 이 세상의 집이 아니라 하늘에 있는 집을 원하는 거예요. 하늘에 이미 집 다 쳐놨는데 왜 그 집이 필요하냐 이거예요. 좀 있으면 올라가면 그 집 가서 살면 되는 거지. 왜 이렇게? 응? 옷이 없고, 어? 먹을 게 없으면은 진짜 오늘 죽을 수도 있으니까, 어? 추우면은 얼어 죽고 막 그러잖아요. 그러니까 옷하고 입을 거가 먹을 건 있어야 되지만, 하나님께서 다, 어? 예수님은, 예수님이 집이 있었어요? 응? 예수님이 집이 있으셨냐고. 머리 둘 게 없다고, 머리 둘 곳도 없다고. 다 하나님이, 아니, 그 도대체 삼 년 동안 어떻게, 어디서 주무시고 어디서 어떻게 사셨냐. 하나님께서 그날 그날 매일같이 하나씩 다 마련해 주신 거예요. 세상적인 건 아주, 그런 겁니다. 세상적인 건 아주. 자, 둘째, 이 박해에 저항하지 않는 거예요. 아, 그렇다고 박해를 한다고 그냥 뭐, 무조건 다 몸으로 때워라 그게 아니라, 어? 피하는 거야. 박해를 받으면 피하는 거예요. 피하는 거예요. 그게 기본이라고. 물론 이제 여러 가지 상황에서, 어? 뭐 좀 할 수도 있겠지만, 응? 예수님 저항하지 않습니까? 이게 왜 박해에 저항하면 안 되냐면, 그냥 아주 기본적인, 어, 뭐 하다 경찰 신고한테 그런 거 해서 뭐, 시, 경, 그 통한 상황이지만 전제가 있지만, 그런 거 아닌 다음에 만약에 한번 저항하려고 마음먹으면, 어떻게 됩니까? 베드로가 어떻게 했어요? 저 예수님을 잡으러 왔을 때 저항해서 어떻게 했어요? 진짜 말 그대로 사십 일을 휘둘러요. 사십 일을. 어? 얼마나 날이 잘 섰는지 바로 한 번에 귀가 뚝 하고 잘려버린 거야. 어? 자, 그러면 베드로가 몰랐으니까 급한 대로 그렇게 보시잖아요. 알았어, 어떻게 했어요? 먼저 가서 그냥, 어? 자기가 용감하게 먼저 나서가지고 딱 기다리다가 대제사장 종 대제사장에서 모였을 때 거기 현장에 난입해서 그냥 한 놈씩 모가지를 탁 쳐가지고, 어? 그 다음에 성전에다 딱 갖다 놨는데 왜 너희들 봤지? 나 다시는 예수님 대적해서 뭐 암살을 꾸면은 다 이렇게 되니까 다 각오해. 예? 알았으면 이렇게 했을 거 아니에요. 예수님께서 뭐, 뭐, 그, 뭐냐, 예수님께서 그 음모를 몰라서 안 하실까? 예수님께서 미리 알고 베드로한테 알렸으면 베드로가 혼자 가가지고 다 모가지 잘라가지고, 어, 성전 앞에 다 매달한테 전시해가지고 다시는 예수님한테 대적해가지고 그런 다음에 바로 빌라도한테 가서 너 죽을래? 아니면 바로 이스라엘 독립시킬래? 이랬을 거 아니에요.
어? 감히 예수님을 대적하는 그런, 다 무장해제하든지 아니면 여기서 다 죽어, 이렇게 했을 거 아니에요. 왜? 왜? 제대로 저항하려면 아예 싹을 잘라버려야 되는 거예요. 결국 나중에 이거 뭐 생각? 아우슈비츠 서는 거지. 아우슈비츠 해가지고 유대인 중에 예수님 안 믿는 놈 다, 다 빨가벗겨가지고 가스실에 쳐놔가지고 다 죽여 없애버리고, 로마도 마찬가지야. 로마 감히 건방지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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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우스? 그딴 거 민새끼들 다 잡아 돌로 쳐 죽이고, 어? 소련이 했듯이 그냥, 어? 다 그냥 전체로 갈아, 깔아 뭉개버리고 그냥. 제대로 마음 먹고 저항하려면 싹을 잘라버리기 때문에 인류를 싹 말살시킬 한이 있어도 다 몰살, 말살시켜야 되는 거예요. 응? 미국이라는 마귀들인 저 쓰레기 국가가 왜 탄생했습니까? 어? 저항을 한번 해야 되는데 제대로 된 저항을 해야 된다. 아예 싹을 잘라버려야 된다. 이? 우리가 세운 그리스도인을, 기독교를 마음대로 쓰는 이 아름다운 유토피아를, 이 세상에 만들어진 그리스도인 손으로 만든 이 아름다운 유토피아를 지키기 위해서 어떻게 되냐? 다 죽여. 저항하는 놈들은 다 죽여. 특히 누구? 심지어 그리스도인도 용서하면 안 돼. 그리스도인 하나님께서 세운 그리스도인 왕의 명령도 그건, 그건 용납 못 해. 다 죽여. 다 사십 일에 찔러가지고 죽여. 그래서 영국군 머리를 막 총으로 쏴서 어떻게 구멍을 뚫어버리고, 어? 얼마나 많은 영국군이, 그 영국 형제들이 거기서 뒤져나가냐. 미국 독립전쟁에서. 그 다음에 남북전쟁. 예? 왜? 왜? 전체적으로, 어? 어? 아니, 우리가 이, 이, 이 위대한 복음이 보호, 보존받는 위대한 나라에서 세웠는데, 복음만 보존해? 양심도 지켜야지? 노예방 필요해서 다 죽여. 다 그냥 다 불태우고 다 때려 죽이고, 남북전쟁. 한 백만 명 죽었대죠? 그 다음에 뭐, 그 다음에 그냥 냉, 뭐, 그냥 이제는 뭐, 그 다음에 쪽발이랑 힘을 합쳐가지고, 필리핀을 복음화 시켜야 된다 해가지고 가가지고 한 백만 명을 학살해버린 거예요. 응? 하나님께서 뭐 계시를 주셨다나. 대통령이 갑자기 미쳐가지고, 어? 완전 마귀 들려가지고 미국 대통령이 가지고, 어, 하나님께 계시를 받았는데 필리핀 뭐 해방시키는 거 어, 해가지고, 어, 그래요? 그럼 어떻게 돼요? 다 죽여. 저하는 놈은 싹 죽여 없애버려. 완전 살인기들이 된 거예요. 그리스도인, 할 수 없어 그리스도인이 해가지고 허구한 날 살아 인간 백정짓을 한 거예요. 왜? 저, 제대로, 제대로 저희가, 아니, 우리, 이, 이, 우리가 건강한 이 아름다운 지상천국을 지키기 위해서는, 어? 그리스도인과 나발이고 다 때려 죽이고 저하는 적은 어떤 적이든 말살시켜야 된다 이거예요. 감히 도전을 못하도록. 그래서 저항을 하면 안 되는 거예요. 그렇다고 뭐, 뭐 무조건 뭐 한 게 아니라 피하는 게, 할 수 있는 하지만은 아까 말한 대로 그런 식의, 그 예수님이 했던 그걸 우리가 본받아야지. 만, 만약에 제대로 저항한다 하면 그게 뭡니까? 보, 우리나라 그 제주 사삼 사태 보도연맹 학살 사건.
진짜 그리스도인 악명이 자자해진 거예요. 왜 그 그리스도인이라고 사기치는 그 더러운 그 어? 신사참배단 놈들이 그리스도인이라면서 사기쳐가지고 어? 서북청년단 쓰레기들이, 신사참배단 개쓰레기들이, 우상숭배하던 개쓰레기들이 어? 하나님을 팔아먹고서 어? 얼마나 가증스러운 학살을 막 저지르는 거야. 하나님 팔아먹고. 기독교인의 기독교 악명이 막 어? 그 막 자작에 땅으로 그냥 피로 가득 채운 거야. 무죄한 피를 막. 그러니까 저주받아서 박정희 같은 마귀 새끼가 적그리스도가 나타나는 이 나라를 막 휘어잡는 거예요. 친일파 쓰레기, 친일파 빨갱이 출신이, <laughs> 친일파 그냥 친일파도 아니고 빨갱이 출신. 왜 하나님께 저주를 받은 거예요? 어? 여순저 반란 사건, 어? 그, 아, 그리스도인들을 선동해가지고, 어? 어. 이 더러운 학살을 막아야 안 막으니까 이번엔 여순전 살락 박사 사건을 이 그리스, 빨갱이로 위장한 더러운 친일파 쓰레기들이 빨갱이 위장해서 그, 어, 그리스도인 선동했는데 어떻게 했냐. 아, 빨갱이로, 빨갱이가 하는 것처럼 위장해가지고 그 막 그리스도인 죽였네. 해가지고. 하나님께서 어떤 벌을 했어요? 육이오를 해가지고 남에서 북까지 그냥 그 낙동강 거기까지 싹 그냥 씨를 말려버리는 거예요. 그냥 친일파들.